농작물을 재배하고 가공을 해서 상품을 얻는 게 기본입니다. 농장은 여기에 놓일 거고요. 건물은 여기에 놓일 거예요. 설탕 상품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농장도 필요하고요. 가공하는 생산 건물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일꾼이 있어야만 건물이든 농장이든 가동이 됩니다. 또 생산을 하려면 생산 건물과 농장에 사람이 모두 있어야 해요. 건물 두 칸에 일꾼이 있지만 농장에서 수확하는 일꾼은 한 명이니까 이런 상황이면 실제 생산 때는 설탕이 한 개만 나옵니다. 이런 조건이 돼야 생산할 때 설탕 두 개를 얻을 수 있어요. 예외로 옥수수는 따로 가공하는 생산 건물이 없고요. 농장과 일꾼만 보유해도 생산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얻은 농작물은 선적해서 푸에르토리코의 우수한 특산물을 세계에 알리고 명망, 그러니까 점수를 얻는 데 쓸 수도 있고요. 내수시장에 판매해서 돈을 얻을 수도 있어요. 돈은 상품 판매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고 이 돈을 이용해서 건물을 지을 수 있으며 건물에는 그 자체의 점수도 있고 게임 중 얻을 수 있는 다양한 혜택이 있기도 합니다. 각자 개인판을 가져와요. 인원에 따라 3인일 때는 각각 2주화씩, 4인일 때는 각각 3주화씩, 5인일 때는 각각 4주화씩 가져옵니다. 시작 플레이어를 정하고요. 그 사람은 과일 농장 타일과 주지사 타일을 가져와요. 인원에 따라 3인일 때는 앞에 두 플레이어는 과일, 나머지 한 플레이어는 옥수수, 4인일 때는 주지사 포함 앞에 두 플레이어는 과일, 나머지 두 플레이어는 옥수수, 5인일 때는 주지사 포함 앞에 세 플레이어 과일, 나머지 두 플레이어는 옥수수. 이렇게 가져오고요. 각자 받은 시작 농장 타일은 개인판에 놓으세요. 중앙에 보관판을 놓고 건물 타일과 주화를 보관판에 놓습니다. 역할 타일을 모두가 집기 편한 곳에 두는데요. 인원에 따라 3인일 때는 이렇게 놓고요. 4인일 때는 여기에 탐험가 한 개 더, 5인일 때는 여기에 탐험가 한 개 더 놓으세요. 우리는 3인이니까 이렇게만 놓겠습니다. 농장 타일을 섞어서 몇 개의 더미로 쌓고요. 인원수보다 하나 더 많게 펼쳐주세요. 채석장 타일은 모두 모아서 농장 타일 옆에 둡니다. 수송선은 3인이 할 때는 4, 5, 6칸의 배 3척을 사용하고요. 4인이 할 때는 5, 6, 7칸의 배 3척을 사용하고요. 5인이 할 때는 6, 7, 8칸의 배 3척을 사용합니다. 상점 타일을 모두의 손이 닿기 쉬운 곳에 놓고 각 상품을 종류별로 모아 공급처를 만드세요. 인력시장 타일 위엔 플레이 인원만큼의 일꾼을 놓고요. 인원에 따라 3인일 때는 55, 4인일 때는 75, 5인일 때는 95인의 일꾼으로 공급처를 만듭니다. 승점 칩은 3인일 때 75점, 4인일 때 100점, 5인일 때 126점으로 공급처를 만듭니다. 인원에 따라 남는 일꾼과 승점 칩은 이번 게임에서는 쓰지 않아요. 여기까지 하면 준비가 끝납니다. 이 영상은 3인, 4인, 5인 게임을 기준으로 설명하고 있고요. 2인 게임에서 달라지는 부분은 맨 마지막에 따로 설명할게요. 또 푸에르토리코 1897에는 4가지 확장 모듈이 있는데 이 확장 모듈의 규칙들은 규칙서를 따로 참조해주세요.
게임은 여러 라운드로 진행됩니다. 주지사 타일을 가진 플레이어부터 차례를 하고요. 이 플레이어가 역할을 하나 선택해서 역할 타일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나면 이 역할의 행동을 모두가 수행해요. 역할을 선택한 사람은 행동 수행에서 약간의 보너스를 받을 겁니다. 모두가 행동을 마치면 다음 플레이어가 남은 역할 중 하나를 고르고 그게 끝나면 그 다음 플레이어가 고르고, 모두가 역할 하나씩 골라서 한 뒤에 남은 역할 타일에는 주화 한 개씩 놓으세요. 이후에 이 역할을 선택한 사람이 거기 있는 돈도 가질 겁니다. 이렇게 하면 라운드가 끝나고요. 주지사 타일을 왼쪽 사람에게 넘겨 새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그럼 각 역할을 할 때 행동 수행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개척자를 선택하면 개척 단계가 시작됩니다. 개척자 역할을 선택한 사람부터 시계 방향으로 공개된 농장 타일 한 개를 선택하거나 차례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또 개척자 역할을 선택한 사람은 농장 대신 채석장을 가져가도 돼요. 이게 개척자 역할을 선택한 사람의 혜택입니다. 모두가 한 번씩 차례를 하면 남은 타일들은 모두 버리고 새로 인원수 플러스 1만큼 타일을 깔아요. 남은 타일이 없다면 버린 타일로 더미를 만들면 됩니다. 또 선택한 농장 타일이나 채석장은 개인판에 이 부분에 놓으면 되는데요. 게임 중 위치는 임의로 옮겨도 돼요. 다만 한번 놓은 것을 뺄 수는 없습니다. 일부 건물을 보유하고 있고 거기에 일꾼이 있다면 혜택이 있습니다. 건설막이 있다면 개척자 역할을 선택하지 않아도 채석장을 고를 수 있어요. 또 대규모 농장이 있다면 차례에 농장 타일이나 채석장을 선택하기 전에 비공개 더미에 농장 타일 한 개를 더 가집니다. 병원이 있다면 이번 차례 선택한 농장 타일이나 채석장에 공급처의 일꾼 하나를 가져와서 바로 올려놓으세요. 다만 대규모 농장의 기능으로 뽑는 무작위 농장 타일에는 병원 기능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모집관을 선택하면 모집 단계가 시작됩니다. 먼저 모집관 역할을 선택한 사람은 공급처에서 일꾼 한 명을 받고요. 이게 모집관 역할 뽑은 사람의 혜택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인력시장 위에 일꾼 토큰을 모집관 역할 선택한 사람부터 시계 방향으로 하나씩 다 떨어질 때까지 가져가세요. 그 뒤 모든 플레이어는 가지고 있는 일꾼을 원하는 대로 배치합니다. 일꾼은 가능한 한 다 놓아야 하고 혹시 남는 일꾼이 있다면 초상화 위에 두세요. 일꾼은 게임 중 이미 재배치가 불가능합니다. 누군가 모집관을 선택해야만 배치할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새로 인력시장에 투입될 일꾼 수를 결정하는데요. 모든 플레이어의 건물에 있는 빈자리를 세서 그만큼의 일꾼을 인력시장에 놓습니다. 농장에 있는 빈자리는 세지 않아요. 만약 이 수가 플레이 인원보다 적다면 플레이 인원만큼만 놓습니다. 모집 단계에서 각자의 일꾼 배치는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만 다른 사람 행동 보고 정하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역할을 선택한 사람부터 차례대로 해도 됩니다. 건축가를 선택하면 건설 단계가 시작됩니다. 건축가를 선택한 사람부터 돌아가면서 한 번씩 건물을 짓거나 패스할 기회가 있습니다. 건물 가격은 여기에 적혀 있고요. 건축가를 선택한 사람은 주화 1만큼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요게 건축가를 선택한 사람의 혜택입니다. 또 일꾼이 놓인 채석장을 가진 사람들은 채석장 개수만큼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여기 있는 건물들을 지을 때는 채석장 1개만 적용이 되고요. 여기는 채석장 2개까지, 여기는 채석장 3개까지, 이런 식으로 채석장이 4개 있더라도 주화 4만큼 할인이 되는 건물들은 이 건물들 뿐입니다.
한 사람이 같은 건물 두 개를 짓는 것은 반칙이니 주의하고요. 또 게임 중 건물 위치를 임의로 바꿔도 되는데요. 대신 있는 건물을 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건물은 일꾼이 놓여야 기능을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런데 일꾼 놓인 학교를 가진 사람은 건물을 가져올 때 바로 공급처에 일꾼 하나를 가져와서 이 건물 위에 놓을 수 있습니다. 건물 중엔 일꾼 칸이 여럿인 건물도 있는데요. 이런 건물을 가져올 때 학교의 혜택으로 받는 일꾼은 한 명인 거 주의하세요. 생산자를 선택하면 생산 단계가 시작됩니다. 생산자 역할을 고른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자신의 농장과 생산 건물과 일꾼을 확인해서 상품 토큰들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공급처에 상품이 부족하면 생산할 때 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모두가 생산 차례를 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생산자를 선택한 사람은 자신이 이번 차례에 생산한 상품 한 개를 더 받습니다. 이게 생산자를 선택한 사람의 혜택인데 이것도 없으면 못 받습니다. 일꾼 놓은 공업소를 가진 플레이어는 이번에 생산한 상품이 몇 종류였냐에 따라 생산할 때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인을 선택하면 거래 단계가 시작됩니다. 상인을 선택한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상품 한 개를 상점의 빈자리에 놓고 판매 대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안 팔고 차례를 넘겨도 괜찮아요. 상인을 선택한 플레이어는 상품을 팔면서 주화 1을 더 받습니다. 이건 팔면 1을 더 준다는 거고 안 팔면 혜택도 없습니다. 옥수수를 팔 때 얻을 수 있는 돈은 0이지만 그래도 팔고 싶으면 팔아도 괜찮습니다. 상점에 이미 있는 상품을 중복해서 팔 수는 없습니다. 또 차례가 왔을 때 상점에 빈칸이 없다면 팔 수 없어요. 모두가 한 번씩 상품 팔 기회를 마치고 나면 거래 단계가 끝나는데요. 상점이 꽉 찼다면 상점을 비우고 상점에 빈칸이 있다면 그대로 두세요. 거래 단계를 진행할 때 일꾼이 있는 소형 상가를 가진 플레이어는 상품을 팔 때 주화 1을 더 받고요. 일꾼이 있는 대형 상가를 가진 플레이어는 상품을 팔 때 주화 2를 더 받습니다. 둘 다 있다면 3 더 받을 수 있겠죠. 또 일꾼이 있는 영업소가 있다면 상점에 있는 상품을 중복으로 파는 것도 가능합니다. 선장 역할을 선택하면 선적 단계를 시작합니다. 수송선에 상품을 선적하고 상품 종류와 상관없이 한 개당 1점의 점수를 받으면 되고요. 선장 역할을 선택한 사람은 처음 선적을 할 때만 1점을 더 받습니다. 선적 단계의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차례 한 종류의 상품만 선적하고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선적할 수 있는 상품이 여러 가지일 때 어떤 상품을 선적할지는 고를 수 있지만 해당 상품은 최대한 선적해야 합니다. 또 선적할 수 있는 상품이 있다면 선적하지 않고 넘길 수는 없습니다. 세 개의 수송선은 각각 한 종류의 상품만 선적할 수 있으며 빈 배에 선적하는 순간 이 수송선은 해당 상품만 선적하는 배가 됩니다. 두 개의 수송선에 같은 상품을 선적할 수는 없습니다. 선적 단계는 모두가 한 번씩 한 뒤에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계속 진행됩니다. 모두가 더 이상 선적할 수 없을 때까지 하면 선적 단계가 끝나는데요. 이때 만선인 배의 상품은 공급처로 되돌리고요. 만선이 아닌 배는 그대로 두세요. 또 이 시점에서 각 플레이어는 상품을 한 개만 저장하고 모두 공급처에 버려야 합니다.
다만 일꾼이 놓인 소형 창고가 있다면 추가로 한 종류의 상품을 버리지 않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 대형 창고가 있다면 두 종류의 상품을 추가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둘 다 있으면 세 종류와 한 개를 남길 수도 있겠죠. 항구가 있다면 차례에 한 종류의 상품을 선적할 때마다 1점을 추가로 얻습니다. 조선소가 있다면 선적 단계 중 자기 차례 한 번에 가상의 전용 수송선에 선적을 할 수 있습니다. 상품 한 종류를 싹 공급처에 놓고 점수를 받으면 되는데요. 이때 가운데 수송선과 겹치는 공용 상품을 선적하거나 다른 플레이어가 조선소를 써서 선적하는 상품을 나도 선적해도 무방합니다. 물론 항구도 있다면 이때도 점수 1점을 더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탐험가 역할이 있습니다. 탐험가 역할을 선택하면 탐험가 역할을 선택한 사람만 주화 1을 받고 이 단계는 바로 끝납니다. 게임이 끝나는 조건은 세 가지입니다. 모집 단계가 끝나고 일꾼을 채울 때 채울 수 있는 일꾼이 부족하면 이번 라운드까지 하고 게임이 끝납니다. 건설 단계가 끝나고 누군가 자기 개인판에 건물칸 12칸을 다 채울 때도 이번 라운드까지 하고 게임이 끝납니다. 공급처에 점수칩이 남아있지 않을 때도 이번 라운드까지 하고 게임이 끝납니다. 공급처에 점수칩이 떨어지더라도 마지막 라운드 끝날 때까지 얻는 점수는 인정합니다. 종이에 따로 기록하거나 편한 방법을 사용하세요. 게임이 끝나면 점수 계산을 해야죠. 점수는 승점칩의 점수를 모두 더하고요. 건물의 점수를 모두 더하세요. 마지막에 건물에 일꾼이 없더라도 건물의 점수는 인정됩니다. 또 게임 종료 때 고급 건물들의 일꾼이 놓였다면 건물의 기본 점수 외에도 해당 조건에 따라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게임이 끝날 때 소방서에 일꾼이 있다면 보유한 소형 생산 건물당 1점, 대형 생산 건물당 2점을 얻습니다. 주거지에 일꾼이 있다면 이 토지 부분을 얼마나 채웠는지에 따라 추가 점수를 받습니다. 9칸까지는 4점, 10칸을 채웠다면 5점, 11칸은 6점, 12칸을 모두 채웠다면 7점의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요새에 일꾼이 있다면 일꾼 3명마다 승점 1점씩 추가로 받습니다. 세관에 일꾼이 있다면 보유한 승점 칩의 점수 4점마다 1점을 추가로 받습니다. 시청에 일꾼이 있다면 보유한 상업 건물 1개마다 1점을 추가로 받습니다. 생산 건물 이외의 건물은 모두 상업 건물이고요. 이 시청도 상업 건물입니다. 건물의 점수, 승점칩의 점수, 고급 건물의 추가 점수를 모두 더해서 가장 점수가 많은 사람이 승리하고요. 동점이라면 주화와 상품의 총합이 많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이때 상품 가치에 상관없이 상품 한 개당 1주화와 같은 가치로 봅니다. 2인이 게임을 할 때 시작 플레이어는 3주화와 과일 농장 타일, 두 번째 플레이어는 3주화와 옥수수 농장 타일로 시작합니다. 탐험가 타일 1개를 제외하고 7개의 역할 타일을 사용합니다. 상업 건물은 1개씩, 생산 건물은 2개씩 사용합니다. 나머지 농장 타일과 채석장 타일을 종류마다 3개씩 제외해요. 또 상품 토큰도 종류별로 2개씩 제외합니다. 펼치는 농장 타일은 사람 수보다 1개 많아야 되니까 3개가 되겠죠. 승점 칩은 65점, 일꾼은 인력시장에 2명, 공급처에 40명 준비합니다. 수송선은 4와 6 두 척만 씁니다. 한 라운드는 두 플레이어가 역할을 3개 선택하고 각각의 행동을 수행할 때까지 진행하며 남은 역할에는 1주화를 놓습니다. 나머지 게임 진행 방식과 종료 조건은 같습니다.